안녕하세요. 저는 공격수 포워드 정시윤입니다. 구 년 차. 네. 일단 해외에 있을 때는 직접 보러 못 오- 못 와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홈에서 하니까 많은 관중들이 이제 응원하러 오시니까 좀 그걸 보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. 어, 언제 시합하냐고 그 빨리 알려달라고 구경 가겠다고. 더 안 다치고 잘했으면 좋겠다. 그냥 부상 조심하라고 말해주고 있어요. 한 십, 십삼 년? 십사 년인 것 같아요. 아이스하키는 청춘과 인생이다. 그냥 십 대에 제 모든 걸 바쳤고 이십 대도 바쳤고 앞으로도 이제 제 인생에 있어서 아이스하키를 하면서 인생을 나갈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딱 저를 떠올렸을 때 아, 저 선수 진짜 스피드 빠르고 정말 이 팀에 정말 많은 좋은 영향을 끼치는 선수다. 정말 멋있는 선수다라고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어요. 저희 우승 꼭 할 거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. 화이팅!